이장 자리 안 잡을 거예요.
얘 코에 라 박혔어요.
지금부터 2025년 제2회 모의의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 및 촛불 찬양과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선서. 본 의원은 법령을 준수하고 의원의 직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연수구 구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연수구의 의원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활동으로 연수구를 더욱
임시회의 안건 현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김조한
발언하실 의원님께서는 원활한 회의 운영을 위하여 주어진 발언 시간 5분을 초과하지 않도록 협조해 주시고 신청 내용 담당 앞으로 나오셔서 학교폭력 현실 생활기록부 기재에 대하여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은 학교폭력에 대한 강력한 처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본 의원은 독서를 하는 청소년에 대한 적절한 교육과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교훈에 대한 예방 교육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회에서는 학생들이 올바른 인성을 갖도록 교육시키고 학교에 신청합니다. 사생활과 초상권 등 기본권을 침해할 수 있다는 문제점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를 보장해 주는 것을 더욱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없습니다.
저는 의회의 CCTV 설치 방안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가해자에 대한 대항과 원칙을 세우고 운영한다면 최근 심각한 사회 문제인 학교폭력을 근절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
반대하시는 의원님께서는 손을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혹시 아는 사이이신가요? 의장 일 하다 보면은 어떨 때가 좋으세요?
이 건물은 언제 세워졌나요?
회의할 때 대본을 써요? 아니면 그냥 생각나는 대로?
언제부터 일하셨어요?
그렇게 역사와 전통이 있는 곳입니다. 주변에서 잘 조정하고.
완전 재밌었어요.
의회에 대한 경험을 해서 정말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의장님이 될 수 있는 기간도 알 수 있고 정말
재밌으니까 한번 해봐요.
재밌었다.
완전 재밌었어요.
좋았는데 시간 좀 더 줘.
재미있었는데 시간을 좀 더 늘렸으면 좋겠어요. 시간이 한 3시간 좋았어요.
3시 짧니? 3시 짧니? 무야호 하면서 왔는데 시간이 되게 짧아가지고 아쉬워요.
너무 재밌었어요.
아까 전에 했지만 진짜 재밌었어요.
나는 프로모델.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그러면 다음에 또 신청해 또 오세요.
네! 연수구의회에서 민주주의를 배우자.